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말은 정치계에서만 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요즘 제가 느끼는 건데요. 병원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치료하는 게 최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남이 치료하는 거는 무조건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본인이 처치하는 거를 치료하지 않으면 안 돼. 무조건 내가 치료하는 거를 받아야지 돼. 절대적으로 받아야지 돼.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좀 이기적으로 한번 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회전근개파열로 일 년 이상 아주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 환자분 처음 상태 같이 좀 볼까요? 됐습니다.
힘 없어요.
힘이 없죠?
네.
자, 요렇게 하고 버티세요.
이렇게.
버티세요. 괜찮아요. 됐습니다.
아, 그쪽 하면 아프죠, 여기가.
이렇게 당기면 어떠세요? 어디가?
여, 여, 여기가.
여기가? 아, 옆으로 한번 올려보십시오.
이렇게요?
예. 최대한 올려보십시오.
더 못, 더 못 올려요. 안 돼요. 올려주면 되는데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여기가 아파요.
됐습니다.
거기 올리면.
다시 옆으로 한번 올려보십시오. 음, 안 된다. 자, 이분 치료 결과 먼저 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분 모시자. 자, 앞으로 한번 올려보십시오. 기분이 어떠십니까? 목, 목 어때요? 목.
뭐 여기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비교해보면.
여기 시원해요.
그죠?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앞으로 올려보시고, 예, 좋다. 다음 옆으로 올리실 거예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옆으로 올려보세요. 옳죠. 예, 아, 이쁘다. 됐어. 밖에 나가시면 회전근개파열, 어깨 통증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로 무궁무진 많이 있다. 그만큼 상당히 많이 발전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건 하나죠. 내가 치료했을 때 일단 안 아프고 안 아픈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치료, 그 치료가 여러분들한테는 최고가 되는 겁니다. 물론 정형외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도 반드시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수술을 하지 않으면 상태가 매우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하시는 분들은 수술하고 나면은 새거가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또 있어요. 수술을 하고 나면 빨리 좋아지는 줄 알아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한 일 년 고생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일 년 이상 아플 때는 덜 나았는데 많이 쓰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나를 돌아다 보라. 아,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깨 통증은 초기엔 심한데 일정 기간 대략 한 사 주에서 팔 주 전후가 되면은 통증이 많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아픈 입장에서는 아프다가 안 아프니까 좋아졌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통증이 먼저 가라앉고 조직은 아주 천천히 회복된다라는 거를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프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막 어깨를 쓰셨어요. 조직 자체가 안정이 되지 않은 상태란 말입니다. 예, 그 상태에서 썼으니까 도로 아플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깨를 쓰는 방법을 한번 점검 받으시는 게 필요해요. 대부분 어깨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보잖아요. 어깨가 막 충돌이 될 수 있는 그런 동작을 많이 쓰세요. 근데 그 부분은 병원에서 점검을 좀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는 아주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한테 꼭 맞는 병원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맞는 병원은요, 일주일 단위로 비교했을 때 통증이 사라지고 어깨가 부드러워지는 그런 병원입니다. 그 병원이 아니면은 갈아타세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정직한 선생님들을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기준에서 그 좋은 병원을 선택하시라는 거죠. 그게 바로 일주일 단위로 비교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일 년 정도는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팔십오 퍼센트 정도만 사용하라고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요. 팔십오 퍼센트라는 기준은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들이 써봤을 때 아프면 팔십오 퍼센트를 넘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운동을 하건 일을 하건 했더니 어, 안 아파요. 그럼 그 팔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사용을 하신 거니까 좋은 거죠. 이거를 종합해 보면 일 년 정도는 좀 덜 쓰시는 게 좋고, 어깨에 충돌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점검해서 올바르게 어깨를 쓰시고, 그리고 병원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 몸이 실제로 좋아지는 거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병원, 그 병원이 여러분들하고 딱 궁합이 맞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치료는요, 전기신경치료라는 건데 전기생리학이라는, 어, 학문이 있습니다. 물리치료 장비 중에 텐스라는 장비가 있는데 이 텐스를 가지고 연구가 되고 있어요. 텐스라는 장비와 인체의 생리학적인 원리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진척이 됐고 현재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논문 중에 뭐가 있냐면요, 특정의 조건값과 특정의 자극이라는 게 있어요.
그 조건을 맞춰서 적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 적어도 움직일 때 아픈 통증은 상당히 많이 줄어든다. 이미 이 부분은 임상적으로 고찰이 끝났습니다. 어, 상당히 유의성이 좋고 지속성도 있고 재현성도 있습니다. 다만 이 치료는요, 반드시 수술을 해야지 되는 경우에 이 치료를 했다고 수술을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이 치료를 여러분들께서 유용하게 쓰시는 거는 수술을 할 필요는 없는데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신다. 그럴 경우에 아프다는 뜻이잖아요. 혹은 불편하다는 뜻이 되겠죠. 이럴 때 전기신경치료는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적어도 여러분들이 움직일 때 불편함, 통증 이 부분은 즉각 즉각 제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크게 도움이 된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바닥에 깔리고 있는 영상에 벌써 보면 벌써 어깨가 이렇게 쓱 올라가죠. 어, 일반적인 그런 전기치료하고는 좀 개념이 다르고요. 상당히 고난이도의 치료예요. 그래서 벌써 한 팔 년 정도 같이 스터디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이 공부를 했는데 졸업하신 분은 몇백 명 안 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 치료를 적용하시는 선생님 치고요, 이렇게 얘기 안 하는 분이 없습니다. 일단 통증부터 가라앉혀 놓고 다시 한번 봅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일 년 이상 지금 아프십니까? 너무 오래 고생하십니까? 조심하는데도 계속 아프십니까? 아, 무리하지 않는데도 계속 아프십니까? 그러면 일단 통증부터 가라앉혀 놓고 다시 한번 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훨씬 더 유리하세요. 어떤 특정의 한 가지 방법만이 여러분들을, 어, 여러분들의 어깨를 완치에 이르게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다양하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치료를 선택하느냐, 그게 중요하죠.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